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구월 삼십일 월요일 지난 주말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물가 둔화에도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 마감, 나스닥은 영 점 삼구 퍼센트 하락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연준이 선호하는 물가지표가 예상보다 더 큰 폭으로 둔화를 했고 소비자 심리지수도 어, 개선이 됐지만 시장은 고점 부담이 더 큰 듯 이 보합권에서 좁게 움직이면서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도 사상 최고치는 경신을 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이 장중 상승폭을 사십이 점 육이팔 점 삼이까지 늘리면서 이 다우지수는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는 모습이었습니다. 팔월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가격 지수가 예상치를 밑돌면서 둔화했다는 소식에 장 초반에 매수 심리도 하-, 전반적으로 확산이 됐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팔월 피씨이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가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시장 전망치는 이 점 삼 퍼센트 상승을 밑도는 수치이자 전월치 이 점 오 퍼센트 상승과 비교해도 둔화된 수치입니다. 전월 대비로도 영 점 일 퍼센트 올라서 전월치이자 시장 예상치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하회했습니다. 팔월 근원 피씨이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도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해 전월치이자 예상치였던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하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근원 피씨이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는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료품 가격을 제외한 수치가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판단할 때 가장 선호하는 지표로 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 소비자 심리지수가 또 개선 흐름을 이어간 것도 경기 침체 우려를 덜어주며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미, 미 시간대로 발표한 구월 소비자 심리지수 확정치는 칠십 점 일로 집계됐고 이는 지난 십삼 일 발표된 예비치 육십구 점 영과 비교해서 일 점 일 포인트 상승한 수치이자 올해 오월 이후 최고치였습니다. 팔월 수치는 육십칠 점 구와 비교하면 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 같은 호재에 우량주 위주로 매수 심리가 강해졌습니다. 우량주 위주의 다우지수가 한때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기도 했지만 주요 직구지, 주요 주가지수가 연일 신고점을 경신하면서 상승 피로감과 고점 부담이 누적된 듯 하면서 매수 심리가 꺾이며 상승분을 반납하거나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는 이번 주까지 삼 주 연속 상승을 했고 지난 칠 주 가운데 육 주를 상승으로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지수 구성 종목 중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아마존, 월마트, 아이비엠, 인텔, 쓰리엠을 제외하곤 모두 상승했습니다. 전반적으로 기술주에 대한 매도 심리가 우위였습니다. 에이아이 및 반도체 관련 주도 투심이 약화됐습니다. 반면 중국 정부의 대규모 통화부양책으로 상하이 상해지수가 급등하면서 뉴욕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도 동반 상승하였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테무의 모회사 피, 핀도도도가 사 점 육이 퍼센트 상승, 징동닷컴도 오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중국 검색업체 바이두도 이 점 오사, 여행업체 트립닷컴도 팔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중국 뉴욕 상장된 중국 기업들도 어, 동반 상승의 맛을 누렸습니다. 코인 시장이 활기를 보이면서 코인베이스와 마이크로, 마이크로스트래지도 육 퍼센트 정도 넘게 상승했습니다. 기술주는 애플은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 마감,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가 중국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전용 칩 사용을 사실상 금지함에 따라 엔비디아가 이 점 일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 알파벳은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 아마존은 일 점 육칠 퍼센트 하락, 메타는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 넷플릭스는 영 점 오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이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대부분 반도체들 하락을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점 칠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오천이백십칠 점 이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브로드컴 삼 점 영삼 퍼센트 하락, 에이엠디 일 점 팔칠 퍼센트 하락, 인텔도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 티에스엠씨 사 점 칠사 퍼센트 하락, 에이알엠 이 점 사공 퍼센트 하락, 마이크론도 이 점 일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전기차는, 어, 나스닥이 하락했음에도 미국 전기차는 일제히 랠리했습니다. 테슬라가 이 미국의 유명 증권사 웨드부시 증권이 중국에서 매출 증가로 테슬라가 좋은 실적을 낼 것이라는 보고서를 냄에 따라서 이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백육십 점 삼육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리비안 삼 점 팔오, 루시드 일 점 사일 퍼센트, 니콜라도 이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중국 경, 경기 부양책 약발이 계속되고 또 유로존 국가들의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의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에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중국의 경기 회복 기대감과 이스라엘의 헤즈볼라 공격에 중동 리스크 확산 등의 상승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육십팔 점 일팔 달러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금값은 고점 부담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온스당 이천육백육십팔 점 일공 달러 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코스피는 이천육백사십구 점 칠팔 포인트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중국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에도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는데요. 기관이 사천삼백오억을 순매도하였고 외국인은 이틀 연속 매수 순매수하였습니다. 이날도 이천육백이십팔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은 캐나다 밴쿠버 곡물터미널 노동자 파업 돌입 소식과 미국 항만노조가 다음 달 일 일 총파업 예고 소식이 나오면서 사료 관련주가, 어, 상승했는데 고려산업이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어, 또 패션 의류 관련 종목들의 상승 속에 중국 합자법인 상해 엘리트가 작년에 매출 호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형지 엘리트가 이날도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동인기연 또한 패션 의류 관련주로서 관련주로서 상승 속에 이십억 규모의 자사주 취득 소식이 나오면서 신탁계약 체결 결정 소식이 나오면서 동인기연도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대구백화점도 이날 급등이 나온, 반등이 나왔는데 동사가 본점과 아울렛, 물류창고 등 자산 인수전에 다섯에서 여섯 곳에 참여 의사 소식이 나오면서 대구백화점도 상승하였습니다. 롯데케미칼도 이날 급등이 나왔는데, 어, 전날에 이어서 이날도 급등이 나왔는데요. 중국이 외고대로 지준율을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하면서 대규모 어, 중국 경기 부양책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석유화학 관련주로서 롯데케미칼의 반등이 나왔고, 코스맥스 또는 화장품 관련주로서 이날 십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칠백십사 점 사구 포인트 영 점 육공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는데 특징주를 살펴보면 이날은 이 메타 차세대 엠알 혼합현실 안경 시제품 오라이언이 공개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메타버스 증강현실 에이알, 어, 또, 어, 증강현실 에이알과, 어, 또 브이알, 어, 가상현실 종목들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자이언트앱이 메타가 차세대 엠알 혼합현실 안경 시제품 오라이언 공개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메타버스 관련주로서 자이언트 스텝이 간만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맥스트 또한 증강현실 관련주로서, 어, 이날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는데, 맥스트는 또 예, 메타버스 및 유상증자 관련학 효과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버넥틱도 증강현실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증강현실 에이알 관련주, 그리고 엠피 알체라는 메타버스 관련주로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뉴프렉스 또한, 어, 이 고객사, 어, 뉴프렉스 또한 메타버스 관련주면서 이 고객사 메타 플랫폼스의 엑스알, 어, 시장 입지 확대에 따른 성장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어, 뉴프렉스도, 어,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사피엔 반도체도 에이알 관련주, 증강현실 관련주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이에이티 또한 가상현실 브이알 관련주이면서 한유 씨엔엔과 엠플로우 및, 어, 피아이엑스, 피아이엑스 사 포디 이 솔루션 판매 계약 소식도 나오면서 이에이티가 간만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스코넷, 에스코넷 또한 브이알 가상현실 관련주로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어, 반, 어, 가상현실 브이알 관련주 및 메타버스 관련주로서, 어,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하이소닉은 또 전날 상한가에 이어서 이날도 브이알, 어, 가상현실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차이커뮤니케이션 이날 상한가를 갔는데 디지털 마케팅 기업으로서 스팩 합병 신규 상장으로 상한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바이오다인이 이날 신고가가 나왔는데요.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가 자궁경부암 가이드라인 개정 속에 로슈, 어, 체외진단 세계 일 위 기업 로슈가 검사 단계 추가에 따른 기회 요인, 어, 그러니까 로열티를, 어, 로열티를 추가, 어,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분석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바이오다인 이날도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어, 이날 또 웹툰 관련주 웹툰 엔터테인먼트, 미국에 상장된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이 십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 영향에 웹툰 관련 종목들이 이날도 상승, 상승했는데요. 웹툰은 이제 네이버 웹툰 자회사입니다. 핑거스토리와 와이랩이 급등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씨씨에스가 이백 원 규모 삼 호 십이 발행 결정 철회 소식이 나오면서 이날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스튜디오 미르가 이날 급등이 나왔는데 스튜디오 N과 토이 애니메이션과 글로벌 사업 엠오유 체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스튜디오 미러도 이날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또한 이 중국의 예고대로, 예고대로 지준율 영 점 오 포인트 인하 속에 중국의 대규모 경기 부양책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어, 화장품 관련주로서 디와이디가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청담 글로벌 또한 화장품 관련주이면서 징동닷컴 일 차 밴드로, 어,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알맥이, 알맥은 이제 비철금속 및 일부 이차전지 전기차 테마 관련주 속에 미국의 이 법인 물류공장 본격 가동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또한 미래생명자원도 이날 급등이 나왔는데 캐나다 밴쿠버 곡물 터미널 노동자 파업 돌입 소식과 미국의 항만노조 다음 달 일 일 총파업 예고 등의 사료, 음식료 업종 관련주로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서 수신과 착신 거부가, 거부가 되어 있으니 이 번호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아, 끝으로 장동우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오늘도 한 주 시작하는, 어, 시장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